1995년 중매 할머니의 주선으로 두 번 보고 결혼한 저희 부부는 둘 다 절에 다니시는 부모님을 둔 가정이었습니다. 내 부모, 형제, 친구들이 살고 있는 정든 부산 땅을 떠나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인천이라는 곳을 두 번 본 남편 한 사람만 믿고 따라갔는데 그곳에서의 생활들이 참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. 지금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당시 저는 몸과 마음이 허약하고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밤마다 가위에 눌리는 꿈을 자주 꾸었습니다. 친정엄마가 시키는 대로 문 앞에 소금도 뿌려보고 부적도 붙여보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. 그날도 무서운 꿈을 꾸고 친정엄마와 통화를 했는데 엄마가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니는 안 되겠다, 니는 교회 가야 되겠다 그러시는 겁니다. 교회까지 차로 태워다 주고 데리러 오고도 하였습니다. 교회에 처음으로 간 저는 세상에 이렇게도 좋은 곳이 있었나, 이렇게도 좋은 말씀이 있었나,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 지쳐있던 마음이 오랜만에 너무 행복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히 교회 일에 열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당시에 저는 자고 눈 뜨면 집교회, 집교회밖에 몰랐습니다. 복음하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기관이 가정과 교회라고 하시고 또 하나는 남편의 핍박 때문에 눈치를 보느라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기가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렇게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. 장장 17년 간절함이 더했던 저에게는 너무나도 긴 시간이었습니다. 몇 년 전 그 사람 전도 축제 때는 회사에 출근하면서 아무도 없는 저 혼자만의 공간인 차 안에서 얼마나 정말 정말 고함을 얼마나 치면서 기도했는지 모릅니다. 매일매일을 쉬지 않고 기도했었는데 결국 불러주지 않는 겁니다. 주 예수를 믿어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약속하셔놓고 제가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데 왜 약속을 안 지켜주시느냐고 짜증도 내고 화도 냈었습니다.
3일 금식 기도도 하면서 제 남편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저는 둘째 날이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. 밥을 못 먹는 것보다 커피 못 마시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런데 그렇게 기도가 길어지면서 세월이 한 해 두 해 흘러가면서 이뻐 보이지 않던 남편에 대한 제 마음이 기도를 하면 할수록 싫다, 밉다 해서 불쌍하다는 마음으로 바뀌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. 아버지는 제 마음부터 터치를 하시고 일을 시작하시더군요. 그런데 그런 은혜가 있었음에도 저는 여전히 기가 살아있고 목소리가 큰 아내였습니다. 사람이 한순간에 바뀐다는 거 정말 어렵더라고요. 저는 늘 아버지, 아직도 제가 남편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어쩌지요? 질서의 하나님 원하시는 것처럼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저는 정말 정말 어렵네요. 정말 잘 안 되네요. 도와주세요, 아버지. 정말 이러다가는 평생 전도 못하는 거 아닐까요? 어쩌죠? 그런데 뜻하지 않게 저희들에게 남편에게 시련이 닥쳐왔습니다. 2017년 9월 그냥 감기인 줄 알았는데 약을 먹고 병원을 다녀도 낫지 않아 결국 고신대 병원에 2달 정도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폐렴이었는데 오른쪽 폐가 지금 30% 정도 기능을 못하는 상태입니다. 남편이 참 외롭고 힘들 때, 그리고 가장 약해져 있을 때 병원으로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목사님, 장로님, 권사님, 집사님, 그리고 구역 식구들, 그 섬김에 아마 그때 남편의 마음이 많이 열렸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. 가족 전도만큼 힘들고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제 힘으로 제 기도만으로는 결코 될 수 없었던 남편의 전도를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아멘. 많이 부족한 글입니다만 이번 가족 전도 축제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